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ONIONMIXER입니다. 저도 이거를 실물을 보게 될지 몰랐는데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unboxing으로 보여드릴 건 디즈니 사운드 소스 또는 covox Speech Thing이라고 불리는 사운드 모듈의 오리지널 버전입니다. 제가 사실 뭐 영상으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예전에 이렇게 이 내부의 저항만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구조가 간단해서 이런 식으로 자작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를 저는 오리지널 버전을 보게 될 줄은 몰랐어요. 물론 오리지널 버전은 이베이에서 판매한다라는 건 알고 있지만 워낙에 비싸고 충분히 카피품도 원본과 동일한 음질을 내기 때문에 굳이 정품을 구할 생각까지는 가격 때문에 하고 있지 않았는데 이걸 이런 식으로 오리지널 원본을 <laughs> 보게 될 줄은 사실 생각을 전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즈니 사운드 소스 이제 또는 covox Speech Thing이라는 이런 이름처럼 이제 어떤 합성을 통해서 음성을 이렇게 출력하는 쪽에 좀 집중이 되어 있는 하드웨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이제 Scream Tracker나 스트림텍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그런 것들의 원료가 되는 어떤 모듈이죠. Unboxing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간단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제 디스켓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도 인터넷에서 다운로드를 직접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저 카피 모듈하고 같이 사용을 하셔야 돼요. 오리지널 모듈은 이렇게 여기에 보면 on off가 직접 여기서 바로 결정될 수 있는 가변 저항, 그리고 여기 있는 LED로 구성되어 있고, 이 스피커 자체에 앰프 기능이 있어야 하다 보니까 여기 9V짜리가 들어갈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또는 9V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여기 이제 5V를 사용할 수도 있고, covox Speech Thing에서 나온 게 요 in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폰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익히 알고 있는 그런 3.5파이 이어폰 단자라고 보시면 돼요. 뭐 모노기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기본 3극짜리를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 물건답게 이렇게 boost라는 건 어댑터도 9V짜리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9V짜리 배터리가 내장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어릴 때 많이 사용을 했죠. 지금 같은 경우야 9V를 거의 쓸 일이 없지만, 그래서 스피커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어댑터 같은 경우는 110V 전용입니다. 117V 60Hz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110V니까 이거 하나 쓴다고 굳이 트랜스를 쓸 거라면은 그냥 호환이 될 수 있는 9V짜리 표준 어댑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잭이 호환되는 내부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희귀한 어댑터는 아닙니다. 그리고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아까 그 스피커로 꼽을 수 있게 아예 3.5파이 2극 단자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3.5파이 2극 단자가 달려 있고 Covox라고 적혀 있죠. Speech Thing. 그래서 이 자체가 프린터 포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당시는 parallel port에 꼽는 프린터들이 실제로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요쪽을 이제 컴퓨터 뒤쪽으로 꽂고 여기로 프린터를 다시 꼽을 수 있도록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Covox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오리지널 디스켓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보이스 마스터가 있고 Speech Thing이 있어서 각 뭐 용도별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뭐 제가 함부로 뜯어볼 수가 없습니다만 당연히 여기 옆쪽에 이렇게 누가 한번 뜯어봤나 보네요. 이거 제가 뜯은 거 아닙니다. 여기 옆쪽에 이렇게 걸쇠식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걸쇠가 살짝 들려 있어요. 지금 현재 걸쇠가 이렇게 되어 있고 실제로 이 안에 구조가 그다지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그 복각 레플리카 모듈과 크기상에서 크게 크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사실 이거를 쓰나 이거를 쓰나 음질 차이는 없어요. 오히려 지금 게 더 음질은 좋을 수 있습니다. 저항이 이때 거보다 더 나중에 생산된 걸로 만든 거니까. 근데 여튼 오리지널 covox Speech Thing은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래서 도스에서 이제 stream tracker나 이런 것들로 들을 때 뭐 저희들은 다 이런 카피 모듈을 썼었지만 원래는 이렇게 생긴 모듈이 있다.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저도 좀 오리지널을 이런 식으로 구경하게 돼서 좀 되게 특이한 경험이었고요. 이렇게 좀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괜찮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니온 믹서였습니다.